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집 밖에 나와 있는 시간이 좀 길어져 가지고요. 네, 한동안 핸드폰으로 좀 계속 좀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젯밤은 엔비디아가 가뜩이나 엄청난 상승 출발을 했는데 장중에도 더 상승을 하면서 십육 퍼센트가 상승해버리고 말았어요. 어, 그래서 엔비디아는 레벨업이 됐고, 어, 급등을 했습니다. 어, 지난번부터 이렇게 부담스럽게 올라왔는데요. 가뜩이나 부담스럽게 올라왔는데 가격 조정을 통해서 이 가격적 메리트를 살짝 만들어주고 호재를 띄우면서 더욱더 상승의 기울기를 지금 급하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요렇게 상승하고 있다가 이제 상승의 기울기가 요렇게 더 가팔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다? 일단 뭐 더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의지입니다. 어젯밤에 뭐 이게 overshooting일 수도 있었는데 검증을 해봤는데 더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여기서 음봉이 나온 게 아니고 더 올라간 거니까 일단 엔비디아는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 일단 뭐 요렇게 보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제는 기울기가 더욱 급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엔비디아 월봉인데요. 움직임이 일반적인 종목은 아니죠. 그죠? 움직임이 굉장히 좀 독특합니다. 어, 여기서부터 시, 시작해서 요렇게 뭐 N자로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월봉상으로 봐도요. 하여튼 무시무시하게 오르고 있거든요. 정석적인 대응은 뭐겠어요? 어젯밤에 레벨업 했으니까 더 주식이 올라간다라고 매수하는 게 맞긴 맞는 그게 정석적인 대응이 될 수 있는데, 솔직히 근데 뭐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까지 상승이 이게 어마어마해가지고 솔직히 이런 종목은 그냥 제 생각엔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는 좀 안 건드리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에이아이 테마는 강하고 나스닥은 아직까지 강하고 위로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이런 종목에서 수익 기회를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엔 그래요. 일 등주가 지금 엔비디아죠. 엔비디아 얘가 일 등이고, 그렇다면 조금 덜 오른 이 등이나 삼 등 종목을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다른 종목들이 있죠. 이, 이런, 이런 친구들이 이 등이나 삼 등주가 있을 텐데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어젯밤에 실적이 발표됐고 어, overshooting이 아니고 또 레벨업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의지를 밝혔으니 일단 더 올라가겠다라고 일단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뭐 물론 모릅니다. 오늘 밤에 다시 얘가 뭐 급격하게 되돌리면 지금 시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가 돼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십육 퍼센트가 막 움직이고 있는데 어, 얘가 뭐, 뭐 오늘 밤이나 아니면 다음 주에 다시 이런 급등을 되돌리면서 다시 결과적으로 이런 자리를 붕괴를 시키면서 다시 이 자리 밑으로 내려오면은 얘도 어떤 뭐 변곡의 가능성 그런 걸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아직은 그런 이야기 할 수가 없죠. 그죠? 그냥 지금은 잘 올라가고 있고 잘 올라가는구나라고 인정해 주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하여튼 이 영향으로 인해서요, 미국과 유럽 증시 모두 급등을 했죠. 유럽 증시, 독일 증시도 많이 올랐고 나스닥도 많이 올랐고 지수들이 오래간만에 차분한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 엔비디아 실적을 재료로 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변동성이 확대됐다라는 게, 어, 어젯밤의 특징이죠. 드디어 이제 변동성이 확대가 됐어요. 어, 물론 이제 변동성 지수는 하락 마감했지만은, 예, 근데 변동성 자체는 분명히 커진 거죠. 그죠? 지수가 하루에 막 영 점 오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다가 나스닥이 이제 이 퍼센트대 움직이고 있잖아요. 유럽 증시도 오래간만에 급등을 하고 있고, 이거는 변동성 지수는 떨어졌을 수 있으나 변동성 자체는 분명히 늘어난 거죠. 어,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데서 뭐 위기나 기회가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지금까지 뭐 어떤 뭐 변곡 뭐 이런 걸 기다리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뭐 방향이 꺾이는 걸 기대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런, 이런 급등이 어쩌면은 뭐 방향이 꺾이기 전 마지막 어떤 뭐 슈팅이 시작됐을 가능성, 뭐 요렇게도 일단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쨌든 뭐 지금 이제 뭐 시장이 더 본격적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뭐 이런, 이런 걸 추종을 통해서 간이 떨리지만은 이런, 이런 상승에 추종을 해가지고 며칠 동안 뭐 큰 단타 매매 뭐 요런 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 큰, 큰 기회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하여튼 이제 변동성이 좀 커지기 시작한 건 분명히 맞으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 활용하실지는 여러분들께 달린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개인적으로 일단은 뭐 이런 거를 기회로 활용하거나 일단 뭐 그러진 않으려고요. 일단 당분간 일단 가만히 있으려고 그럽니다. 나스닥인데요. 어, 어제 한국 증시와 좀 비슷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어제 한국 증시는 선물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삼백육십 어떤 전고점 여기 있는 이, 자, 이 자리에 어떤 저항을 확인했지 않습니까? 어, 한국 증시는 여기 음봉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뭐 나스닥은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이 비슷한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는 이 자리가 삼백육십인 거고요. 나스닥 백은 이 자리가 만 팔천 뭐 오십, 뭐 만 팔천 이 자리, 어, 이, 이 자리가 지금 삼백육십에 해당하는 그런 자리가 된 거겠죠. 그래서 일단 기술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스닥이나 코스피나 어떻게 비슷비슷해졌습니다. 단기적인 측면만 봤을 때는요. 어, 그래서 어젯밤에는 어쨌든 급등을 하면서 여기 중요한 저항 부분까지 일단 도달을 했고요. 아직 이 자리는 넘어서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젯밤 지금 이, 어, 근데 어젯밤 이 자리 부근에서 어떤 매도세 이런 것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음봉이 나온 건 코스피였지 지금 나스닥은 양봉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더 올라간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근데 아직 이 자리를 넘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밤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다시 되돌려진다라면, 어제 상승했던 게 다시 크게 되돌려진다라고 한다면은 나스닥도 뭐죠? 이런 식으로 쌍고점을 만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어제까지는 일단 가만히 있었는데 오늘 밤에는 뭐 나스닥 하방을 뭐 살짝 들이대 볼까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근데 지금 나스닥 하방을 이야기하는 거는 이거는 큰 목표치를 가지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좀 곤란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너무나 강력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어, 사실 뭐 빠져봐야, 빠져봐야 지금은 지지선이 어디 있냐면은 나스닥 그냥 주봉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난번에, 그러니까 지-, 지금 여기서 나스닥이 빠진다고 해봐야 지난번에 역사적 고점 있죠. 역사적 고점 정도까지 빠지면은 그나마 좀 많이 빠진 거예요. 지금은 목표치 이 정도로까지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신고가 랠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하방 베팅 해봐야 단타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전에 이제 왜 하방 베팅 이야기를, 왜 그런 단타 이야기를 했냐면은 지금은 그, 지금은 여기서 오랫동안 지금 버벅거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지, 오늘 밤에 이거 빨리 넘어가지 못한다면은 둥그스름한 천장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한 달 동안 어떤 저항을 누적시킨 꼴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여기는 좀 비교적 든든한 저항이 될 수 있거든요. 물론 아직 어떤 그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킨 건 아닌데 위쪽의 저항은 한 달 가까이 확인한 거니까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떤 지난번 그 직전 고점, 어, 그 지난번 역사적 고점 돌파 안착했던 그 자리까지는 좀 빠질 수 있는, 조정이 상당히 길어질 수 있는, 어, 그런 그림은 나올 수 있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늘 밤에 조금 좀 고민을 해볼 예정이에요. 일단 어쨌든 하방 진입을 하고 싶다면 할 수는 있는, 어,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 오랫동안 못 넘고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런 자리 부근까지 일단 올라는 왔으니까 일단 오늘 밤 흐름 보면서 움직여 볼까 말까 조금 좀 고민해 볼 예정입니다. 하여튼 어떤 그런 가격대까지는 왔어요. 일단 저항까지는 일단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뭐 어쨌든 뭐 엔비디아가 어젯밤 하루 일단 오른 거지, 오늘 밤 뭐 다시 엔비디아가 뭐 약간 뭐 되돌려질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단 봐가면서, 예. 하여튼 오늘 밤에 나스닥이 조금 삐끗하면은 조금 좀 앞으로 좀 많이 흐름이 좀 둔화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돼서 일단은 봐가면서 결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이 시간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인데요. 지금 어젯밤 마감까지 봐서는 어디에도 일단 하락의 뭐 그런 신호는 없습니다. 여기서 나스닥이 올라가기로 마음 먹는다면요, 본격적으로 좀 탄력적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까지 답답했잖아요. 지금까지 이런 답답했던 시세를 이 극복하는 그런, 그런, 그런 시-, 예, 그런 새로운 시세의 시작이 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본격적으로 증시가 굉장히 좀 많이 어떤 overshooting 랠리 이런 거를 뭐 몇 주 가까이 더 벌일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못되면은 아래쪽으로 좀 조정이 굉장히 깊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지금 어쨌든 굉장히 어떤 무거운 저항 뭐 이런 자리에, 굉장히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좀 무거운 어떤 약간 중기적인 저항? 단기 저항은 아닌 것 같아요. 단기 저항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만 팔천 원 여기, 여기 어디는 단기 저항이라 표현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중기적인 저항 정도는 지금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는 자리인 것 같아서 이런 중기적인 저항은 빨리 극복하지 못하면은 조정이 어떤 하락폭이 조금 깊어질 수는 있겠죠. 지금 여기서 제가 뭐 미국 증시의 추세적인 하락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빠져봐야 조정인데 이 조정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깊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서 만약 삐끗 잘못하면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상승만으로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온 건데, 어, 걔네가 지금 실적 발표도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삐끗 잘못하면은 좀 시장의 충격이 클 수도 있겠죠. 그런 점들을 좀 고려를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 도인 또 다시 그런 어떤 중요한 자리가 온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이벤트는 나왔고 오늘 밤에 일단은 흐름 봐서 뭐든 뭐, 뭐 움직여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에스앤피는 근데 지금 굉장히 보시면 강합니다. 예, 지금 제가 약하다고 조금 뭐 어떤 중기적인 고점이 될 수도 있다 그런 거는 나스닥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지, 에스앤피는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강한 거예요. 에스앤피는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일단 뭐 굉장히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가 만약에 오늘 밤에 이제 급하게 뭐 되돌리면 몰라도 하여튼 이러는 거는 아직까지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분명히 에스앤피도 명확하게 변동성을 확대시킨 겁니다. 뭐 물론 차트상에 별로 이렇게 뭐 별로 별로 이렇게 자, 자국은 남지는 않는데 어젯밤 변동성 지수는 하락하긴 했는데 분명히 변동성이 좀 커지긴 커졌어요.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 거는 앞으로 뭐 한 일주일, 이 주 뭐 이렇게 좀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급등 랠리를 이어나갈 거냐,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못 가면 이제 좀, 좀 조정이 좀 확실히 깊어질 거냐, 어떤 좀 그런 변곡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꺾인다는 그런 근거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으나 하여튼 엔비디아 한 종목만 갖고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건 좀 분명히 사실이기 때문에 약간 모래, 모래성을 쌓은, 바닷가에 모래성을 쌓은 좀 그런 기초공사가 좀 튼튼히 좀 덜 된 듯한 그런 감은 좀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 조정이 나온다면 좀 깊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뭐 단타 매매 정도는 할 수도 있지 않겠냐. 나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잘 못 넘고 있으니까 그 정도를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잠시 저기 여기서 변동성 지수 이런 걸 좀 보자면요. 이게 그 사실 이게 이게 이제 변동성 지수는 아니고요. 요거는 유브이엑스와이라는 어, 유브이엑스와이라는 그 개별 종목인데요. 변동성 지수를 추종하는 개별 종목인데 그냥 편의상 요게 이제 빅스 지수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니까 요거 그냥 분석상 요거 그냥 편의상 요거 보고 이야기 좀 할게요. 어젯밤에 보시면은 그래서 변동성 지수가 물론 하락 마감했는데 일단은 어딘가에서 지지력도 확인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을 보시면 아래쪽에 하방 경직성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장이 어젯밤에 레벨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긴 먹었는데 이 어쨌든 이제 급등락을 할 좀 약간 좀 평화로운 시대는 좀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동성은 일단은 하방 경직성을 좀 확인하고 지지력 있는 자리들까지 내려왔고, 여기서 얘도 보시면 빅스 지수가 하방 경직성을 만든 것처럼 유브이엑스와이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쏘여 있, 에너지가 많이 누적된 거라고 볼 수 있고, 이 에너지가 좀 터져나오기 직전까지는 아니더라도 터져나올 수가 있는 뭐 그런 가능성이 있는 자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얘가 어디로 튀어나올지는 잘 모르겠으나 하여튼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하방경직성 만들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예, 시장의 지금 상승이 약간 좀 건전한 거는 좀 거리가 좀 멀다라는 그런 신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얘가 주식시장이 급등하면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주식시장이 급락하면서 한 번에 빡 올라올 수도 있고요. 주식시장이 급등하면서 올라오면은 얘가 좀 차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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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 요런 식으로 올라오겠죠. 근데 얘가 시장이 급락하면서 변동성 지수가 올라오면 하루에 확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 좀, 좀 그런 차이가 좀 날 수는 있겠죠. 하여튼 저는 어젯밤에 일단 요런 점들을 좀 보긴 봤습니다. 아, 에스앤피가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하도 급등을 하니까 변동성 지수들이 계속 죽는 게 아니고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뭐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저는 아, 지금 시세를 지금 이렇게 뭐 레벨업이 됐다라고 해서 주식들을 사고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좀 개인적으로 좀 부담스럽다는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이야기 좀 간단하게 드려봤고요. 어, 나머지 그 달러와 금리 이야기 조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젯밤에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긴 했습니다. 어, 유로존에서 물가 지표가 발표되기도 했고요. 또 그리고 미국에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 발표됐는데 사실 시장에 충격적인 건 없었습니다. 대부분 다 시장이 우호적이게 발표가 됐어요. 유로존 물가 지표는 적당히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요. 미국 경제는 좋다라는 식으로 경제 지표들도 그렇게 잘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어, 그래서 미국 그 고용 지표 같은 걸 보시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 어, 예상치를 크게 하회해 갖고 미국 고용시장 튼튼하다라는 이야기 나왔고, 뭐 부동산과 관련된 건축과 관련된 그런 지표들도 혹은 뭐 피엠아이와 관련된 미국 피엠아이들도 예상치를 대부분 상회하면서 좋게 나왔습니다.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나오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어, 금리가 올라가고 달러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런 움직임들이 나타났어요. 이거 십 년 국채죠. 십 년 국채 선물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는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어젯밤, 어젯밤 일단 그런 경제 지표들의 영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국채 선물 기준으로 해서 중요한 지지선을 어젯밤에 붕괴시켰고요. 계속해서 더 떨어지고 있으니까 금리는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거죠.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면서 뭐 요렇게 거래량도 좀 늘어났으니 계속해서 일단 금리는 좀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말씀드렸죠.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이제 어느 순간까지 이제 쭉 얘가 쭉 떨어지면서 금리가 쭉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죠? 금리가 어느 순간까지 올라갔을 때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 다시 이제 채권에 투자한다. 그런 이야기를 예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금리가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일단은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리가 이 정도 올라서는 주식시장에 악영향 미치지 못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엔비디아 실적에 환영을, 예, 어, 엔비디아 실적에 모두 주목하느라 하여튼 금리가 부담스럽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르면서 주식시장에 압력을 가하고 있는 건 아직까지는 일단 시장에서 모르는 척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일단 금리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나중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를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어, 달러 인덱스가 사라졌네. 이거 달러 인덱스인데요. 어, 어젯밤에, 어젯밤에 이 급락했다가 다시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젯밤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여튼 움직임은 이랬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솔직히 특별한 일 없었던 것 같은데 달러가 뭐 훅 빠졌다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미국 고용지표나 그런 게 또 괜찮게 나오면서 달러는 계속해서 강세를 장중에 좀 유지를 좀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달러는 일단, 일단 하방 경직성도 확인했고 아래쪽으로 가겠다는 의지는 일단 약한 걸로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달러는 아직까지 단기적으로는 좀 빠지고 있는데 어젯밤 아래 꼬리를 좀 길게 단 이런 모습을 어젯밤에 뭐 약한 투매 같은 걸 봤으니까 다시 한번 어떤 상승 시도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달러는 뭐 전반적으로 좀 이 우상향 기운은 유지해 놓은 채로 단기적으로는 좀 답답한 흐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그죠? 이 정도 뭐 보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뭐 금리는 계속해서 조금씩 오르고 있다. 어, 이런, 이런 점들이 나중에 부담이 될 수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증시는요, 어젯밤 이제 미국이 올랐으니까 아마도 뭐 또 상승 출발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근데 어제, 어제 한국 증시는 이미, 어제 코스피는 이미 좀 많이 오르긴 했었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실적이 어제 아시아 증시에 이미 반영된 겁니다. 물론, 물론 이제 어젯밤에, 어젯밤에 엔비디아가 더 올랐기 때문에 엔비디아 상승분을 조금 더, 조금 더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아시아 증시에 반영시키려고 하긴 할 텐데요. 근데 일단 엔비디아 좋은 실적은 일단 어느 정도 일단 아시아 증시에는 반영돼 있는 내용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 이, 어젯밤에 미국장이 오른 거는 이미 아시아 증시에 반영이 어느 정도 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한국 증시 보실 때는 그냥 이제 자체적인 그런 기술적인 그런 내용만 좀 신경 쓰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삼백육십 부근이 일단 어떤 저항이긴 하고요. 이런 저항 테스트, 또 그리고 아래쪽에 지지력도 있거든요. 요 가운데에서 이제 또 고민을 하게 되겠죠. 어떻게 되려나 일단 뭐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뭐 판단을 내리긴 좀 보한 것 같아서 일단 계속해서 일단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